자, 모바일 테크놀로지와 <coughs> 인터넷이 바꿨다, 세상을. Make it seem like, seem like 다음에 명사가 오죠. 작은 장소처럼 보이게 만들었다는 거죠. 왜? 이제 핸드폰 발달하니까 지금도 인강으로 찍거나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죠? 어. seem과 seem like는 무슨 차이가 있죠? 다시 말합니다. seem 뒤엔 형용사, seem like 뒤엔 명사. 자, 이러한 변화로 그렇지만 has come 왔다. 인식이 글로벌 이슈가 그 이슈는 무시에 무시돼 무시되었던 과거에 지금은 새로운 소비자들이 알고 있어요. 이 문제들을. 그래서 그들은 원해 풀기를 그것들을요. 저 글로벌 이슈 같은 것들이겠죠. 오케이. This is why. 자, this is why와 this is because는 뭐가 다르다 그랬죠? 많이 했었는데. 자, 그러한 이유로 뒷문장 원인 결과 결과. 그것은 왜냐하면 원인 나오죠. 알겠습니까? 정리해 주세요. 자, 다시 쓰면서 들으세요. 모바일 테크놀로지와 인터넷이 세상을 바꿨고 그것은 더 작은 장소로 만들었어. 이 변화와 함께 그렇지만 많은 인지가 있다. 글로벌 이슈에 여지껏 무시되었던. 지금 소비자들은 알고 있어, 이 문제들을. 그리고 그들은 원해 풀기를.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업가들이 사용할 거야. 뭘? Cause 마케팅이라는 거죠. 다시 이러한 이유로 결과 이것들을 사용해요. 여기 잘라가지고 삽입으로 낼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것은 cause 마켓이 포함하고 있어. 파트너십을 비즈니스와 non-profit 비영리죠. profit이 이윤이니까 비이윤. 그리고 그것은 도와요. 두 조직을. 자, both 뒤에는 꼭 복수명사만 쓰죠. Either 뒤에는 단수명사 씁니다. S 빠지면 틀려요. 상호의 이익, cause 마케팅에 상호의 이익이 포함할 거예요. 자, 여기 S 안 붙죠. 왜? 주어가 얘니까. 별표. 문법 문제로도 나올 수 있겠네요. 상호의 이익이 증가시켜요. 사회적 가치를, 더 강력한 연결성을 대중들의, 그리고 더 큰 이윤을요. 사실 접속어도 나올 수 있겠죠. 음, 브랜드가 효과적으로 만들지 못해요. 뭘? 충직한 것, 충직성을 요즘에 뭐 없이 연결되는 것 없이 가치 있는 원인에. 그러니까 브랜드만으로는 이제 안 돼. 거기다 스토리를 싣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가치 있는 원인이라고 해서 이게 cause 마케팅이 되겠죠. 별표 치세요.
그죠? 그리고 being linked, 어, 여기다 linking이 안 된다는 거죠. without이니까. 자, such as 우리 아까 전에 전독해서 배웠죠. 예를 들어서 발견해야 돼 치료책을 병에 대한 또는 돕는 것을 아이들을 뭐하게? 교육을 더 받을 수 있게요. help. such as 예를 들어서 다시 병의 치료를 돕거나 또는 돕는 거죠. 아이들이 뭐 할 수 있게요? 교육을 받을 수 있게요. help 뒤에는 something, somebody, 능동이면 원형, to 원형 쓴다 그랬죠. ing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다 getting 쓰면 틀립니다. 얘는 빈칸 넣기랑 뭐 문법도 좀 중요했고 여기 중요해요. 이게 가치 있는 원이. 이해됩니까? 어.